S1이라고 돼 있는 게 합이 아니야. 항이야. 넓이 얘기하는 거죠, 넓이. 문제 읽어보면 삼각형 넓이, 그게 S1이야. 자, 까만색 요거 S1이야. 맞니? 그치? 으이짜. 다음에 이 빨간색 중점 중점 연결해가지고 만든 빨간색, 이게 S2야. 맞니? 동의해요? 그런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건데. 자, 그리고 또 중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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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해. 이게 S3이래. 계속 이렇게 더하자는 얘기잖아. 이렇게 신경 써주는 거 봐. 이렇게 색깔별로 이해 잘 해줘요. 자, 이거 계산하라는 얘기야. 어디까지? 문제 기억이 안 나네. 이거 10인가? S10까지니? 응. S10까지 합을 구하래. 이게 무슨 수열인지는 얘기를 해주지 않죠. 그건 니네가 찾아야 되는 거야. 근데 이런 문제 나오면 이건 다 등비수열이에요. 닮은 도형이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일정한 비를 갖거든. 그래서 등비수열이야. 자, 한번 확인해 보자고. 등비수열의 합을 구하고 싶어. 알아야 될 게 뭐예요? 첫 항. 이런 문제는 첫 항은 무조건 구해봐야 돼요. 첫 항을 모르는데 합을 어떻게 구합니까? 그죠? 그리고 또 뭘 알아야 되냐? 공비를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항의 개수 알아야 되죠? 항의 개수 나와 있지, 10개. 근데 첫 항하고 공비를 몰라. 그럼 이제 첫 항과 공비 요거를 구하면 돼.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선생님 저는 첫 항은 구했어요. 근데 공비를 구하기가 너무 막막해요. 좋지 않은 방법이긴 하지만 둘째 항을 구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둘째 항을 직접 구해봐. 그러면 공비가 보일 거야. 알겠죠? 왜 좋지 않다라고 하냐면 둘째 항을 구하기가 어려운 문제들이 상당히 많아. 이건 둘째 항 구하는 게 굉장히 수월하거든. 그 도형이 간단하잖아요. 둘째 항 자체를 구하기 어려운 경우들이 있다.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보이는 요거 있지. 요 하얀색 요 선, 요 삼각형하고요. 요 까만색 사이에 공비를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야. 닮은 비를 이용하는 게 대부분이에요. 닮은 비. 닮았으니까요. 닮은 비에서 길이 비를 찾아. 길이의 비를 제곱하면 넓이의 비죠. 요 말 이해되나? 두 도형이 닮았어. 예를 들어서 이 도형하고 이 도형이 닮았어. 이게 2대 1이야. 그럼 넓이의 비는 몇 대 몇이 돼요?
4대 1이 되죠. 제곱에 비례하니까. 닮은 도형은 넓이의 제곱에, 아니, 닮은 비의 제곱에 비례하죠. 넓이는. 그래서 길이의 비를 찾아 그걸 제곱하면 바로 넓이의 비가 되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보자고. S1은 따로 구해야 돼. 구하기 어렵지 않거든. 이거 뭐라고 나왔죠? 이 길이가?
10이요.
네? 10. 10. 자, S1은 뭐 할 게 뭐가 있어? 자, 전체 넓이에서 이 까만색 넓이는 몇 분의 몇에 해당되니 이거? 그렇게 해도 되잖아. 전체 넓이에서. 이거 몇 분의 몇이야? 이거.
4분의 1.
반은 아니잖아요. 4분의 1 아니에요? 맞죠? 아니면 직접 구해봐도 돼요. 이게 10이니까 이 길이 얼마야?
5.
5죠? 이 길이도 1대 2가 될 테니까 5란 말이야. 그죠? 직접 구해도 돼 이렇게. 그러면 5 곱하기 5 나누기 2 하면 그게 첫 항이죠. 됐죠? 벌써 공비는 나왔어. 직접 두 번째 항을 구하지 않고도 공비는 나왔어요. 왜 그러냐면 얘가 11대 얘가 5니까 2대 1이죠. 길이의 공비는 2분의 1이야. 길이의 공비가 2분의 1. 2대 1이니까. 그럼 넓이의 공비는 얼마겠어요? 넓이의 공비는 제곱에 비례하니까 4분의 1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는 거예요. 길이의 공비가 2분의 1이거든. 2대 1이기 때문에 반으로 줄어들죠. 2분의 1. 그거 제곱하면 넓이의 공비가 되는 겁니다. 알겠어요? 이렇게? 직접 둘째 항을 구해도 되지만 추천하지 않는다라고 했죠. 웬만하면은. 정 모르겠으면 구하는 거야. 둘째 항을. 이게 계속 반복된다. 자, 이런 문제가 시험에도 나온다는 얘기죠. 나와요. 학교 시험에. 안 나올 수도 있고 하나 나올 수도 있고. 자, 1 빼기 R분의, 자, 공비가 4분의 1이니까요. 1 빼기 R분의 이렇게 쓰면 편하겠네요. 첫항 2분의 25. 자, 1 빼기 4분의 1의 몇 제곱? 10제곱이 되겠죠. 자, 맞습니까? 이렇게? 이해했어요? 됐죠? 자, 이제 계산을 하면서 보기에 있는 답을 골라내면 돼요. 얼마 곱할래? 4 곱해. 항상 그렇게 곱하는 거야. 4 곱해. 이러다 보면 답이 나오겠죠. 자, 분모는 4 빼기 1, 3이죠? 4, 1, 3이네. 3분의 자, 50, 1 빼기 4분의 1에 10제곱. 답 찾아봐. 이런 게 있는지.
없죠? 없으면 요걸 찾으면 되겠다. 더 이상 계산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는 거 아니냐? 1 빼기 2분의 1의 20제곱. 이게 있겠죠. 이게 4번. 맞아? 요거 하나 더 계산한 거예요. 동무 질문? 아니에요. 질문 있으면 얘기해줘요.